보소 반갑습니다. 작은 사장입니다. 오늘 머리 좀 예쁘죠? 그냥 친구 결혼식, 제 친구 결혼식은 아니고 친구의 친구 결혼식을 다녀와가지고 좀 예쁘게 하고 가려다 보니까 그냥 아무렇게 머리를 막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머리가 이렇게 됐습니다. 초심자의 행운 같은 걸까요? 머리가 좀 예쁘게 돼서 마음에 들고요. 어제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장사가 잘 됐어요. 제가 요즘에 평일에는 가게를 잘 안 나가고 있거든요. 일러스트 페어 준비 때문에도 그렇고 해서 대장님께서 가게를 많이 봐주시고 주말에나 아니면 평일에 또 바쁠 때 어, 집에서 막 그림 같은 걸 또 그리다가 호출을 받고 내려가는 그런 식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어제 좀 기묘하게도 단골 손님들이 되게 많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단골 손님께서 막 어, 요즘에 왜 이렇게 잘 안 보이냐고 막 저 찾아주시고 오랜만에 보니까 또 좋다고 칭찬도 해주시고 하는 걸 보면서 좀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가게에서 손님이란 존재는 한번 방문을 하시고 보통은 이제 두 번은 잘 없는 게 일반적인 경우인데, 가게 자체가 마음에 들었든 음식이 마음에 들었든 저희 서비스가 마음에 들었든 어딘가 한 개라도 마음에 들면 가게를 계속 찾아오시는 게 이제 그때부터 단골이 되시는 건데, 저희 가게 같은 경우는 단골이 그래도 꽤 있는 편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제 음식 맛 때문인지 뭐 때문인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일단 가게를 하려면은 음식 맛은 무조건 빼놓을 수가 없는 그런 거겠죠. 음식점에서 음식 맛이 없으면은 존재할 수 있는 기본 자격이 안 되는 거니까 당연히 음식 맛은 어느 정도 잡아놨으니까 지금까지도 좀 오래 가게를 했다고 생각을 하고, 뭐 이제 또 다른 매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단골이 생긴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 가게 같은 경우는 메뉴도 신메뉴를 그렇게 많이 출시하는 경우도 없고 그냥 늘 비슷한 메뉴로 쭉 가거든요. 음, 그럼에도 항상 찾아와 주신 단골분들한테 느끼는 거는 서비스라든지 아니면은 저희의 가게 분위기, 바이브라 해야 되죠. 그런 데 있어서 좀 매력을 느끼고 찾아와 주시는 분들 같습니다. 아무래도 아르바이트생을 따로 쓰는 게 아니고 그냥 이제 저랑 대장님께서 직접 서빙을 하고 손님들 접대를 하다 보니까 확실히 그 주인의식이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더 살갑게 맞이해드리고 친절한 모습을 보이니까 손님들께서 많이 찾아와 주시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유튜브도 가게 자영업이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가게랑 유튜브랑 좀 공통점이 뭐냐면 일단 컨텐츠가 확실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음식점으로 치면은 한식이면 한식, 양식이면 양식, 일식이면 일식 이렇게 컨텐츠를 정해놔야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지, 자기가 요리를 잘한다고 모든 요리를 막 다 메뉴를 와르르 만들어 놓고 장르 상관없이 그렇게 음식을 팔게 되면은 오히려 손님 입장에서는 와, 요리를 얼마나 잘하길래 이렇게 많은 메뉴가 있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당연히 여기는 왜 이렇게 근본이 없어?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 아니에요. 유튜브도 가게랑 약 되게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는 게, 뭔가 하나의 좀 타겟층이 정해져 있지 않으면은 그만큼 성장하는 속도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카테고리를 좀 나눠놓긴 했는데 뭐 그림 이야기라든지 가게 이야기라든지 뭐 영화 리뷰 아니면 진짜 별 상관없는 사담 이런 식으로 좀 나눠놓긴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유튜브의 성장에 있어서 그렇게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당연한 거죠. 왜냐면은 보통 유튜브를 시작할 때는 본인의 컨텐츠나 타겟을 정확히 잡고 시작을 하라고 했는데, 제가 인스타그램 만화 같은 경우는 그렇게 했거든요. 정확히 자영업을 하면서 일어나는 일에 대한 만화를 그리는 정확한 컨텐츠와 정확한 타겟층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성장이 되게 빨랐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오히려 거기서 매력을 좀 덜 느낀 게 점점 갈수록 그 콘텐츠에 대해서 고갈이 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이런 만화도 그려보고 싶고 저런 에피소드, 그러니까 자영업에만 일어나는 에피소드가 아닌 그냥 제 일상 얘기도 그려보고 싶고 하는 그런 다른 이야기도 해보고 싶은데 콘텐츠가 고착화돼 있다 보니까 그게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항상 제 인스타그램 계정을 봐주시는 분들은 어, 자영업 할 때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구나 라는 만화를 보기 위해서 왔는데 갑자기 그게 일상 얘기로 그림이 넘어간다 치면은 어, 얘 왜 갑자기 가게 만화 이제 안 그리지? 그럼 이제 안 볼래? 이렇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게 고정이 되어 버리더라고요. 그 컨텐츠 말고는 딴 걸 얘기하면 안 되는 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유튜브에서 이거 떠들고 저거 떠들고 막 영화 리뷰도 했다가 내 맘대로도 떠들었다가 혼자 고찰도 했다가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정답이 따로 없는 것 같아요. 보통 이제 뭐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본인이 일단 컨텐츠를 딱 정해놓고 유명해지면은 나중에 무슨 얘기를 해도 사람들은 어차피 들어주니까 일단 처음에는 컨텐츠를 잘 잡고 들어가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당연한 말이겠죠, 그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인스타그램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와, 이거 이렇게 가다 보니까 점점 갈수록 그 만화에 대한 소재도 떨어지고 그 열정이라는 게 사람이 무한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유튜브 같은 경우는 아예 컨텐츠 카테고리라는 걸 자체를 따로 안 잡고 계속 떠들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 컨텐츠라는 거는 그냥 제가 나와서 떠드는 게 컨텐츠라고 보시면 되는 그런 거죠. 하루에 한 개씩 제가 지금 영상을 최대한 올리려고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도 본인 마음에 드는 카테고리에 대한 토크라든지 아니면은 전혀 관심 없는 카테고리에 대한 토크라든지 이렇게 하루하루가 맨날 다르게 올라오니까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피곤할 수도 있는데, 반대로 치면은 되게 어, 다양한 얘기를 들을 수 있다라는 게 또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가 됐든 그냥 제가 나와서 제 목소리로 떠든다 라는 거를 되게 매력적으로 생각해 주시는 분도 계실 것 같고요. 잠잘 때 듣기 좋다라든지 그런 다양한 이유들에 있어서 이게 그냥 나는 뭘 할지 모르겠어 라서 제가 콘텐츠를 안 정한 게 아니고, 제 의도는 명확히 나는 좀 더 다양한 얘기를 하고 싶기 때문에 콘텐츠를 안 잡았어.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모든 것들이 그냥 나 자체가 콘텐츠야 라고 생각하고 제가 혼자서 이렇게 떠드는 거거든요. 하루하루 맨날 맨날 주제는 바뀌는데 그냥 어쨌든 저는 제 머릿속에서 나오는 생각들을 항상 얘기하는 게 제 유튜브 채널에 있어서 콘텐츠라는 거죠. 제가 떠드는 것 자체를 워낙에 좋아하다 보니까 라이브로 떠드는 것도 아니거든요. 제가 라이브를 저번에 시직 막 만들어 놓고 했는데 라이브를 하는 데 있어서 에너지가 생각보다 많이 들더라고요. 세팅도 다 바꿔야 되고 시청자 하나도 없는 건 상관이 없어요. 원래 혼자 떠드니까. 근데 <laughs> 어쨌든 그 생각보다 에너지 소모가 큽니다. 그래서 라이브를 생각보다 잘 안 켜게 되더라고요. 그게 심지어 요즘에 좀 바빠지기도 했고, 라이브를 처음으로 시작했던 타이밍이 좀 엇갈렸던 느낌도 있긴 한데 아예 손을 놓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라이브는 심심할 때마다 켜긴 켤 건데 하필 마음을 딱 먹고 시작을 했는데 바쁜 일이 너무 많이 겹치고 이러니까 손을 잠깐 놔버린 거지, 언젠간 다시 켜가지고 라이브는 심심할 때마다 할 생각입니다. 어제 가게에 단골이 되게 많이 왔다 그랬잖아요. 저희 가게에 오시는 단골 손님분들은 음식을 따라오는 것도 있겠지만 그래도 저희 대장님 아니면은 저를 보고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어, 또 오셨네요 하면서 되게 살갑게 인사도 해드리고 그런 식으로 하는 걸 보면서 아, 나도 나만의 손님들이 생기고 그 다음에 생각보다 나도 손님들을 접대하는 스킬이 능숙하고 나를 좋아해 주시는 분이 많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단골이시면서 보통 단골 티를 안 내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애초에 단골 아니신 분들이 나 여기 많이 왔는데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왜냐면은 단골이신 분들은 저희가 먼저 알아봐가지고 그 단골분한테 아이고 또 오셨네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편이지, 단골 아니신 분들은 보통 자주 안 와서 저희가 모르니까 아는 척을 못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그 손님 입장에서는 자기가 단골임을 어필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많은 거거든요. 이게 유튜브나 인스타그램도 마찬가지인 게 댓글을 써주시는 분들이 이제 저에게 활동을 해주시는 거거든요. 피드백을 주신다든지 드립을 치신다든지 그런 모든 행동들이 저에게 있어서 되게 큰 도움이고 손님인데, 그렇게 해주시는 분들을 보면서 아, 이분들이 단골이다. 물론 저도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같은 거 댓글 잘 안 다는 편이거든요. 특히 유튜브는 댓글 한 번도 달아본 적이 없어요, 제가. 근데 그렇게 달아주신 분들을 보면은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또 댓글을 안 다시고 그냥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조용한 단골이시죠. 그런 분들 같은 경우도 되게 감사하고 한데, 어쨌든 댓글을 보다 보면은 어떤 분이 댓글을 많이 달아주신다, 유튜브뿐만 아니고 인스타그램도 댓글 항상 달아주시는 분들 되게 많이 달아주세요. 이게 막 댓글을 달아달라 이렇게 강요하는 게 아니고 그냥 눈에 많이 보인다 하는 것처럼 단골 분들도 그런 식으로 눈에 많이 보입니다. 제가 항상 유튜버 분들 중에서도 침착맨님이나 슈말코님 되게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유튜버 분들한테도 제가 댓글을 잘 안 다는 편인데 이렇게 하고 유튜버한테 댓글을 달아주시고 어, 의견을 내주신다는 거는 정말 감사한 일이죠. 저도 그렇게 하지 않는데 늘 그렇듯이 항상 감사합니다. 그냥 들어주셔서 봐주셔서. 딱히 유튜버가 막 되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근데 이제 제가 혼자서 떠드는 걸 좋아하고 이게 익숙해지다 보니까 제 또 하나의 뭐 취미생활 정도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제 목표가 유튜버가 아니라 한다 하더라도 어쨌든 봐주시는 분들이 많고 어, 반응이 많이 오면은 기분 좋은 건 사실이니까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도 있고요. 취미라고 해서 대충 할 수도 있지만 취미니까 열심히 하면 더 좋은 거잖아요. 영상을 하루에 한 개씩 올리는 것도 이게 막 부담이 가는 것도 아니고 제 하루에 있는 시간 중에 두세 시간 정도만 할애하면 되거든요. 그렇게 막 큰일이 아니라 가지고 제가 항상 이렇게 어, 떠든 영상 올리는 거고, 또 제가 이렇게 떠듦으로써 제 스트레스가 많이 풀려요. 제가 집이나 가게에 있으면서 말을 많이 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가게에서는 말을 많이 할 수밖에 없긴 하죠. 막 손님들 주문도 받아야 되고 인사도 해드려야 되니까. 근데 그게 제가 그 손님들이랑 막 사적인 대화를 나누는 게 아니고 어서 오세요, 몇 분이세요, 뭐 편하신 데 앉으시면 준비해 드릴게요 라든지 그런 공적인 대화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뭐 참이슬 한 개 드릴까요? 이런 식으로 그런 얘기만 계속 하다 보니까 저만의 생각을 표출할 시간이 되게 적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한 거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한테 있어서 되게 건강한 행동인 것 같아요. 제 생각을 끊임없이 말을 할 수 있고 또 고찰할 수 있다는 게. 제가 또 대본을 따로 안 적고 하거든요. 영화 리뷰 같은 것도 그렇고 대본을 저번에 한번 적어봤다 그랬잖아요. 뭐 프롬프트로 띄어서 했다 그랬는데, 물론 대본을 써가지고 그걸 보면서 읽으면서 하는 것도 익숙해지면은 그게 정말 깔끔하고 더 멋진 사담 영상이 나올 것 같은데, 어쨌든 일단은 대본을 읽으면서까지 그렇게 할 생각은 없고요. 제가 혼자서 이렇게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따로 글로 정리 안 하고 말로 바로 뱉어내는 게 저한테 있어서 더 즐겁거든요. 가끔씩 편집 안 된 거 보면은 엄청나게 헤맵니다. 막 혼잣말로 아, 이 말을 왜 했지? 라고 말하기도 하고 막 그냥 카메라 앞에 두고 오 분 동안 아무 말도 안 하고 고민하고 있기도 해요. 근데 그렇게 혼자서 카메라를 켜두고 마이크를 앞에 두고 어떤 얘기를 할까 고민하는 것도 저한테 있어서 되게 큰 즐거움이기 때문에 대본을 쓰면은 물론 시간도 절약되고 더 깔끔한 영상이 나오겠지만 제 의도는 그냥 좀 더 라이브처럼 친구랑 대화를 할 때도 대본을 써놓고 저희가 대화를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그냥 정말 대화하듯이 영상을 찍고 싶다라는 생각이기 때문에 제가 대본을 따로 안 쓰는 거고요. 사실 오늘 무서운 얘기를 읽으려고 했거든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근데 지금 보면은 시간이 지금 두 시 한 사십 분 정도 됐고 밖에 비가 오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무서운 이야기 읽으면 집에 아무도 없는데 제가 너무 무서울 것 같아가지고 못 읽을 것 같고요. 그냥 어제 저한테 되게 많은 단골 손님들이 오셨다 그랬잖아요. 그분들이 다 저한테 보고 싶었다고, 그 다음에 뭐 여전히 인물 좋으시네요 이런 칭찬도 듣고 음, 하다 보니까 되게 그런 쪽으로 긍정적 에너지도 받고 여러 가지 생각이 또 들고, 그리고 또 따지고 보면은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분들도 저한테 있어서 손님이거든요. 저희 대장님 덕분이지만 자영업의 길을 오래 걸었다 보니까 모든 것에 있어서 저는 약간 니값 하는 거죠. 작은 사장, 사장님처럼 하는 일들에 있어서 모든 사람들을 손님과 사장 느낌으로 이렇게 대할 수밖에 없거든요. 무조건 친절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생각이 났습니다. 그냥 이렇게 우리 가게에서도 단골 손님이 있고 늘 항상 나를 찾아주시고 고마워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뭐 유튜브나 인스타그램도 똑같이 그런 분들이 계시니까 이게 되게 자영업, 식당이나 아니면은 유튜브, 인스타그램 모든 게 다 비슷하구나. 회사 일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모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다 똑같이 본인을 좋아해 주는 사람도 있고 본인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본인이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거니까 되게 여러 가지 생각이 들면서 그냥 이런 영상을 한번 찍게 되었습니다. 원래라면 뭐 컨텐츠에 대한 고찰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역시나 어 정리가 잘 안 되고 토크가 중구난방으로 흐르고 있죠. 근데 이게 <laughs> 지금 찍을 때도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모르면서 찍는데 나중에 돼서 그 영상을 가지고 와서 편집을 쭉 하다 보면 이게 어느샌가 말이 되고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늘 뇌를 살짝 빼놓고 반만 걸친 상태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롱폼을 하루에 한 개씩 올리는데 그걸 한 번 올리면은 최소한 두세 번은 계속 봐요. 많이 보면 다섯 번도 볼 때도 있고, 그게 제가 제 스스로한테 피드백을 얻기 위함도 있고 제 모습에 익숙해지기 위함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과연 사람들한테 매력적으로 느껴질까? 사람들은 어떤 모습에서 내 유튜브 영상을 계속 보는 걸까? 이런 거를 연구하려고 그런 거거든요. 근데 어제 램 영화 리뷰한 거 봤는데 솔직히 그 영화 리뷰가 아니고 저 혼자서 보면서 그 램에 대한 진짜 쌉소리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저 스스로가 약간 나르시즘이 있긴 한데 그걸 보면서 편집이 되게 깔끔하게 잘 돼가지고 저는 제가 말하고 제가 편집한 거니까 무슨 얘기할지 다 알거든요. 근데도 그냥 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편집이 되게 잘 되니까 이게 말하는 데 있어서 좀 끊을 수가 없구나. 얘가 도대체 어디로 토크가 나갈지 모르니까 좀 끊지 못하는 맛도 있구나라는 그런 매력을 스스로가 계속해서 발굴해내가려고 해요. 음, 그걸 모르면은 제가 어떻게 영상을 찍어야 될지 길을 잃어버리니까. 그래서 영상을 되게 많이 돌려보면서 어제 램 같은 경우도 솔직히 말해서 이게 영화 리뷰라고 할 만한 영상인가? 라고 생각하면서 봤거든요. 근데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저는. <laughs> 저 재밌으려고 찍는 겁니다. 항상. 저는 재밌어요. 항상 제가 모든 거를 제가 재밌어서 영상을 찍고, 제가 재밌어서 편집을 하고, 제가 재밌어서 제 유튜브를 보고 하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은 재미없어도 됐어, 나만 재밌으면 돼, 이런 느낌도 아니거든요. 얼마든지 피드백 해주셔도 좋고, 이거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 저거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것도 좋습니다. 말씀해 주시면은 얼마든지 함께 떠들어보는 시간이면 더 좋겠고요. 댓글 다시는 분들도 보면은 되게 제가 얘기한 주제에 대해서 길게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만큼 저랑 비슷한 카테고리의 사람들이 제 영상을 봐주시고 피드백을 남겨주시고 있다는 거겠죠. 생각을 좋아하시고 본인의 의견을 한번 말씀해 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좋아해 주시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런 쪽으로 있어서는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잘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또 좀 재미없으면 재미없다고 해도 돼요. 노잼 이렇게 해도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laughs> 노잼일 것 같긴 하거든요. 저는 저니까 재밌게 보는 거지. 제 친구들한테도 구독하라고 했는데 어, 보는 애들은 없어요. 일본 여행 간 거 빼고는 아무것도 안 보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일본 여행도 한번 더 가고 싶어요. 그냥 혼자서. 저 자체도 그 찍는 것도 재밌기도 했고 결과가 꽤 잘 나왔거든요. 뭐 조회수라든지 거기에서 온 유입되어 오신 분들이라든지 그런 쪽으로 상당히 결과물이 좋았기 때문에 그 모든 걸 합쳐서 유튜브만을 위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내가 진짜 혼자서 여행하는 거에 맞들렸다도 아니고, 그게 잘 시너지가 이루어져가지고 한 번 더 혼자서 여행을 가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도 결혼식을 지금 갔다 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결혼식에 대한 리뷰를 한 번 더 할까 했는데, 그거는 제가 내일 결혼식, 그러니까 인간관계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거든요. 제가 고민을 상당히 많이 하고 간 거라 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제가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아마 내일일 거예요. 다시 한번 그거에 대해서 좀 진하고 깊게 고찰을 해가지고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좀 애매한 그런 거예요. 누가 정답이고 누가 틀렸냐라는 거를 말하는 게 아닌, 나는 그렇게 생각해, 너는 어떻게 생각해? 정도의 생-, 고찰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모로 항상 딜레마처럼 저에게 찾아오는 문제라 가지고 요거는 제가 좀 더 깊게 고찰한 뒤에 영상을 찍어서 우리나라, 그러니까 한국의 현대사회라 그래야 되죠? 좀 그런 쪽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면서도 이렇게 계속 떠들었는데 어쨌든 편집이 잘 되길 바라면서 이만 말을 줄이고자 합니다. 주무실 때 듣기 좋게 항상 톤을 유지하고 싶었는데 오늘 또 얘기하다 보니까 신나가지고 제가 영상을 보면은 처음 시작에는 톤이 보소 반갑습니다 이렇게 시작했다가 막 얘기하다가 혼자 즐거워요. 그럼 손이 이렇게 돼요. <laughs> 그래서 오늘도 막 딱히 주무실 때 듣기 좋을 톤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신나가지고 혼자 떠들어대는 사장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편집을 하고 토요일이기 때문에 바로 또 가게로 출근해야 될 것 같고요. 들어주셔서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상 유튜브 컨텐츠에 대해서 고찰을 한번 해본 사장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뽀뽀죠?